리뉴얼 오리진 BBQ 양념? 그 정도야?
실화키읔.
솔직히 양념, 그치, BBQ는 그냥 황올 one tool. 내일 해볼게요, 내일. 일단 오늘 그 BBQ 양념이 바뀌었다고 해서 챙겨왔어요. 음료수도 BBQ 전용 음료가 있네요. 천년 보이차 스파클링 레몬 가즙 BBQ sparkling 레몬 보이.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 여기서 이걸 줬어요. 다리로만 시켰습니다. 다리로만. 일단 황금 올리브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 황금 올리브 무난해. 막 와 이런 건 아니고 요즘 이런 프라이드가 많아서 그런가? 옛날에는 BBQ 황금 올리브 먹었을 때 뭔가 그 올리브 기름의 그 특유의 맛 있잖아요. 그런 맛이 막 많이 났던 것 같은데 요즘은 잘 모르겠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진짜 무난하네. 나도 요즘은 핫후라이드가 좀 맛있더라. 오늘요? 어제 빨리 가서 그냥 오늘 빨리 온 건데 다른 이유는 딱히 없고 그 레몬보이 맛있는데? 그냥 레몬 스파클링 레몬?
보았습니다. 건설의 왕 흥행님의.
그냥 무난하게 오 약간 꿀맛 살짝 나고. 그 다음에 이번에 양념이 바뀌었다는 BBQ 양념 먹어볼게요. 사실 일단 외관상으로는 똑같거든요? 무슨 차이인가? BBQ 양념 또 바뀌었어. 먹는 거 아니라는 말 때문에 또 바꿨어요. 하나만 더. 저도 치킨 좀 자주 먹잖아요. 그래서 좀 느껴지는 게 있어서 그래. 하나만 더 먹어볼게.
다리만 시켰어요, 다리만.
놀아주기네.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맛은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은데 그러니까 평범해졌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이게 BBQ가 막 이제 황금 황올 말고는 먹으면 안 된다 이런 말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양념을 그냥 무난하게 한 것 같아. 무슨 소리냐? 후라이드와 양념은 그냥 이제 호불호 안 갈리게 무난하게 만들고 자기들의 시그니처 메뉴를 따로 만들겠다는 느낌으로다가 이건 약간 기본 베이스 느낌으로 만든 느낌? 그러니까 무난하게 해가지고 다른 곳에서 시켜 먹어도 정말 그런 차이 안 날 것 같은? 근데 양념이 세지 않아요. 무슨 소리냐면 이게 그러니까 계속 양념 맛이 남아돌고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깔끔한 맛이라 그래야 될까요? 깔끔하다, 뭐 좋게 말하면 깔끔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밍밍하다 그래야 되나? 근데 그렇게 막 뭐라 해야 되지? 뒤끝이 좀 없다 그래야 되나? 밍밍한 건 아니고 뒤끝이 없다? 아니, 양념을 아끼진 않았어. 아끼진 않았는데 이 맛이 나는 게 나도 신기해서 그래. 그러니까 양념 그 특유의 끈적거리는 맛이 없어. 왜지? 그래서 깔끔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묽어요. 묽어. 묽다고 하는 게 맞겠네. 그리고 다냐 맵냐 이쪽으로도 가야 되잖아요. 9대1? 단 거 9, 매운 거 정말 조금 있는 느낌? 정말 거의 안 매워. 그냥 안 맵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개인적으로 나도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냥 먹을만한데? 맛있어. 괜찮은데? 그러니까 어딜 가서도 먹어볼 수 있는 맛이긴 한데 깔끔해가지고 또 BBQ만의 그 장점이 있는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근데 비싸잖아? 얼마지 이게? 양념이 얼마, 이거 반반 시켜가지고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네. 근데 <laughs> 솔직히 싼 치킨집이 없잖아요. <laughs> 요즘 다 비싸지 않나 그냥? 그냥 최소 16,000이야. 최소 16,000, 17,000. 후라이드면 18,000. 깔끔해서 괜찮은 것 같아. 양념이 묽다 그래야 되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묽은 양념 맛이 좀. 그러니까 그 사실 저는 후라이드냐 양념이냐 하면은 후라이드 파거든. 왜냐면 그 양념의 그 특유의 그 끈적끈적한 맛이 난 별로 안 좋아했단 말이야. 그 끈적끈적거리는 그 그래서 나도 양념보다는 간장 쪽 좀 좋아하고. 근데 이건 약간 간장 느낌의 양념이라서 개인적으로 콘데요? 괜찮은데요? 그래서 나는 괜찮은 것 같아. 깔끔해서. 하지만 특이한 막 특별하다 뭐 그런 건 없고 무난한데.
근데 나는 무난하게 만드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왜냐면 후라이드와 양념은 원래 무난한 게 제일 베스트고, 그 막 시그니처로 막 요즘은 이제 후라이드마랑 양념만 있는 게 아니잖아. 메뉴판 보면 막 정신없잖아. 메뉴판 보면 아주 그죠, 난리도 아니잖아. 그렇게 하면 또 뭐 무난한 것도 있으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네요. 근데 BBQ는 <clears throat> 황올 말고 뭐가 있지? 아, 자메이카 통구이가 있어. 오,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맛있어. 괜찮은데?
치킨은 순살 vs 뼈.
나는 순살. 뼈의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 냉정하게. 게이밍 푸드잖아. 어? 개인적으로 이거 맛있는데요? 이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있는 것 같은데, 이 보이차에다가 스파클링 레몬과즙? 요거 스파클링 레몬보이 맛있는데? 문제는 제로가 아니다. 당 좀 있네요. 당 20%. 칼로리는 그렇게 높진 않아. 80 칼로리. 근데 사실 이거 먹고 당을 잘 안 먹죠? 다 제로만 먹으니까. 난 이거 맛있어. 이거 만약에, 야, 보이차가 뭐야? 보이차에다가 레몬과즙 섞었다는데 이거 제로로 있으면은 시켜 먹고 싶은데? 보이차가 뭐지? 보이차 레몬 제로 이런 거 없나? 보이차 레몬 제로 뭐 이런 거? 그런 건 없네. 요 스파클링 레몬 보이 없네. 스파클링 레몬 보이 있다. 이 BBQ 거 이거 맛있어. 근데 제로가 아니라 먹기 싫다. 제로면은 먹는다. 그래서 BBQ 양념 맛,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괜찮다.